오늘 거래소 지수와 코스닥 지수 또 올랐습니다. 진짜 강한 장이에요. 어제 미증시 뭐 소폭 상승하긴 했지만 아침 시작할 때 나스닥 선물지수 좀 흔들리고 외국인들 매도 나오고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외국인들이 매수 전환하면서 장이 강해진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 조정을 허락하지 않는 막 그런 장? 제가 계속 걱정하는 부분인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아직 끝나지 않은 부분, 그게 이제 거의 유일한 악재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그 악재를 제외한다면 환율 부분이랄지 금리 인하는 아직 시작은 안 하고 있지만 미국에서 언젠간 시작하겠죠. 그래서 금리 인하의 시기랄지 또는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에 국내 증시의 호재들, 이런 분위기로 지금 역사적 신고 근처까지 왔는데, 저는 사실 그래요. 아, 여기서 좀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다. 왜냐면은 와, 이천육백, 칠백, 팔백, 삼천이백을 어제 돌파했는데 조정 없이 오늘 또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천이백십오 포인트, 이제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삼 점 일 퍼센트만 오르면 역사적 신고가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종목 기법 중에 제일 좋은 기법이 특히 이런 강세장에서 신고가 매매 기법. 신고가를 뚫는다는 얘기는 역사적 신고가에서 오버슈팅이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여기서 팔월을 기한으로 두고 있는 상호관세에 대해 특히 우리나라 아직 부과를 안 받았기 때문에 돌발악재가 나왔을 때 조정을 받던 또는 돌발악재 안 나와서 그냥 가던 삼천백을 갔다가 오던 어쨌든 칠, 팔월 안에는 거의 역사적 신고가 시대가 열린다고 봐요. 벌써 삼천이백이 됐고 또 조정을 받는다 한들 삼천삼백은 돌파할 것이고 신고가를 뚫을 것이고 신고가의 시대가 곧 다가오고 있다 정도로 설명을 드립니다. 야, 이렇게 강해라는 게 거의 지금 두 달째예요. 둘 중에 하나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건 역사적 신고가 매매 기법이 원래 그래요. 신고가 근처에서 한번 조정을 받을지 받고 쌍봉 찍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역사적 신고가 매매 기법은 매매 타점이 둘 중에 하나예요. 미리 사면 일찍 산 만큼 오버슈팅까지 상승폭을 내가 다 먹지만 신고가가 안 나올 수 있어. 쌍봉으로 끝날 수가 있어. 늦게 사면 당연히 신고가 찍고 오버슈팅 그 부분을 내가 먹지만 늦게 산 만큼 수익률이 줄어들겠죠. 확률을 높이면서 수익률을 줄일지 아니면 역사적 신고가 못 뚫고 손절할 수도 있지만 미리 살지는 각자의 성향 판단이에요. 또는 종목에 따라서 신고가 종목이 좀 더 확실하면 미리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종목에 대한 이야기고 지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좀 달라지는데, 지수는 지금 둘 중에 하나예요. 조정을 받느냐 바로 뚫느냐인데 조정을 받아도 뚫는다라고 <laughs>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많이 오른 종목군 중에 방원이가 많이 올랐어요. 방원이가 뭐죠? 바로 방산주하고 원자력 관련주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자력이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방산주죠. 방원이가 좀 많이 올랐구나. 로보티즈, 제가 예전부터 잡아냈던 엘지전자가 지분을 갖고 있는 엘지전자가 이대 주주인 로보티즈, 오늘 오픈에이아이의 휴머노이드 공급재료 나오면서 이십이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로봇 관련주 유일로보틱스나 두산로보틱스 등의 로봇 관련주가 함께 움직이는 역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로보티즈도 이제 일조가 넘었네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한 삼천억에서 출발해서 오조까지 갔는데 로보티즈도 한 이, 삼천억에서 출발해서 일단 일조까지 와 있습니다.